안녕하세요. 종가마스터티비 홍스탁입니다. 아, 사월 십일일 아, 주말 종목 분석 내일 관심주 영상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금요일날 어, 장이 마감을 했는데 음, 전날 이제 옵션 만기 이후에 이제 움직임이라서 그런지 어, 별다른 이렇게 특징점 없이 잘 마감을 했습니다. 어, 이제 음봉으로 이제 마감을 했는데 특징이라고 하는 거는 뭐 삼성전자나 하이닉스 어, 대표주가 좀 이렇게 조정을 좀 받는 어, 그런 모습이 아니었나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일주일 내내 좀 좋은 모습, 오일선을 따라오면서 이제 좋은 모습을 보여줬는데 어, 과연 다음 주에는 어, 이 상승 흐름을 이어나갈 것인지 아니면은 어, 누차 말씀드린 대로 한 요 정도 한 삼천백 포인트 전후로 해서 여기 갭 생김 어, 요 라인을 한번 어, 찍고 갈런지는 어, 지켜봐야겠죠. 그래서 밑에 이십일선도 있으니까는 한번 좀 내려왔다가 갈 수 있는 그런 흐름이 어, 좀 더 커 보이는 어, 그런 정도의 움직임이라고 말씀을 좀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오늘이죠. 오늘 내일 해가지고 미국에서 삼성전자 관련 필두로 해서 어, 반도체, 차량용 반도체 뭐 이제 미국 주재 이제 뭐 recession이 있으니까 그러한 뉴스가 좀 나오지 않을까 아, 생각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그 외쪽으로는 어 이제 뭐 셀트리온 영상에서도 말씀을 좀 드렸는데 현재 그 확진자가 아, 대단히 큰 폭으로 이제 증가 추세가 있고 아, 사 차 대유행 조짐이 있기 때문에 어, 진단키트 관련주가 이제 좀 이슈가 좀 될 수도 있고 아, 셀트리온 관련해가지고 이제 치료제가 아, 다시 이제 뭐 표면으로 떠오르는 이슈가 좀 더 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 정도 어, 하고 있습니다. 아, 바로 이제 그 투자 매매 동향을 좀 더 보자면은 아, 금요일날 매매 동향에선 개인 쪽에서 이제 큰 매수세가 있었죠. 이제 외국인하고 기관의 매도가 있었는데 아, 기관에서는 어, 이 순매도를 보면은 삼성전자죠. 삼성전자. 삼성, 삼성전자를 매도가 또 이제 많이 나오고, 그 다음에 우리, 우리금융지주, 이제 금융 쪽에서 매도가 나왔는데, 이거를 어, 외국인 쪽에서 이제 주고 받고 하는 어, 그런 모습이 좀 나왔죠. 어, 나머지는 이제 크게 이제 모습이 없었다. 그리고 이제 현대차 쪽에서 이제 좀 매도가 좀 나왔는데, 어, 자동차가 이제 생산 관련해 가지고 이제 좀 수급이 좀 불안하니까 어, 등락이 좀 이렇게 있는 것으로 좀 보여지고 있습니다. 현대모비스, 그죠? 어, 그래도 이 삼십만 원을 지금 이탈을 했기 때문에 어, 삼십만 원 전후가 아, 좀 이렇게 공방 단가가 되지 않을까 아, 생각을 지금 하고 있어요.
자, 외인의 이제 당일 순매수 현황을 좀 보면은 우리, 우리 금융 지주죠. 이제 외국인하고 기관하고 좀 이렇게 주고받은 그런 모습이 보이고, 그 외적으로는 크게 어 이제 눈에 띄는 종목은 이렇게 없죠. 아, 카카오가 주말 주중 동안 이제 많이 올라왔기 때문에 얘를 따라잡기에는 굉장히 부담스럽습니다. 어, 여러 가지가 이슈가 있어서 카카오가 많이 올랐지만은 어, 어찌됐든 간에 곧 액면 분할 예정이 있죠. 액면, 액면 어, 분할 이후로 해서 뭐 한 뭐 하루 이틀 정도 며칠 동안은 좀 이렇게 이슈가 될 수 있어요. 하지만 어, 분할이 되면은 보통은 <clears throat> 이후로는 좀 주가가 조금 쉬어가는 추세가 있는 게 맞아요. 어, 많이 그런 경우가 많이 있기 때문에, 왜냐면 가격이 싸 보이는 메리트가 있기 때문에 어, 잠깐 동안 좀 이슈가 될 수 있을지 몰라도 이 액면 분할을 위해서라도 주가가 많이 올라가는 그런 경향이 있고, 또 이때죠. 이때 오른 거는 어떤 카카오가 갖고 있는 비트코인 관련 지분이 이슈가 돼서 올라 어, 그런 경우가 어, 될 수가 있다라고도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그리고 어, 이 두산 퓨어셀, 두산 퓨어셀이 드디어 이제 한 번, 두 번, 세 번 이 저가에서 이제 돌파 모습을 보여주는데, 요게 사실은 이렇게 정도 좀 보면은 어, 한 번 더 어, 올라갔다가 다시 내려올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하겠습니다. 그래서 어, 한 오만 원 정도면, 오만 원 전후의 단가면은 한번 좀 도전해 볼 수 있는 그런 위치가 아닐까 생각을 하고 있어요. <clears throat> 두산 퓨어셀, 어, 그 정도만 좀 눈에 띄고, 나머지는 에스케이, 에스케이가 또 기관 쪽 보면은 어, 좀 좋아지는, 차트가 좀 좋아지는 모습이 좀 보여주죠. 그래서 어, 여기 한 이십팔만 칠천 원, 오천 원 정도, 이십팔만 육천 원 정도, 그죠? 어, 이십팔만 육천 원 이런 거는 좀 이렇게 기억을 좀 해 두면은 어, 올 때 좀 이렇게 매매하시는데 좀 더 어, 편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여기 육십일 선이고 이제 <clears throat> 밑에 이십일 선이 있기 때문에 사실은 밑에 이십일 선 라인까지도 충분히 올 수가 있다. 그때가 어, 좀 더 어, 매력적인 매력, 어, 매수 포인트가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언제쯤 내려올지 여기까지 다가올 때까지 한 번 더 기다려보는 것도 괜찮지 않나 아, 생각을 좀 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게 해서 큰 틀에서 이제 대형주를 좀 이렇게 지켜봤고, 어, 개인 쪽 매수 어, 동향을 좀 보면은 일단은 전날이죠. <clears throat> 어, 사월 칠일 우리가 이제 그 갖고 있던 매매 동향을 좀 봤을 때 오세훈 관련주를 좀 본다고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진양산업이 좀 미끄러져 가지고 어, 양봉 나올 때까지 좀 기다려 본다고 했었죠. 진양산업. 진양산업이 어, 금요일날도 양봉이 나오지가 않았어요. 그래서 월요일날 한 번 더 좀 지켜보도록 할게요. 너무 이게 가격적으로는 굉장히 메리트지만은 지금은 어, 당선 이후로는 수급이 들어오지 않는 그런 모습이기 때문에 어, 지금 약간 재개발 관련 건설주 쪽으로 이제 오세훈 쪽가 지금 틀어졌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진양산업은 이 자리가 매력적이긴 하지만은 어, 여기에서 일단 일 차적으로 어, 손절을 해서 어, 어느 정도 물량을 손절을 해서 지금 어, 지켜보고 있거든요. 그래서 어, 이 자리가 됐던지 이 자리가 됐던지 양봉이 나올 때까지 한번 더 기다려 보면서 추세가 좀 바뀌면 그때 한번 들어가 보고 본전이 오면은 어, 다시 물량을 덜어내는 그런 전략을 통해서 한번 가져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진양산업 어, 지금 하락 중이기 때문에 물량을 섣불리 늘리지 말고 어, 그런 전략으로 따라가면은 어, 좋을 것 같아요. <clears throat> 나머지 특수건설, 지니틱스 같은 경우는 자리가 나오지 않으니까는 좀 더 기다려 본다고 했고, 벽산하고 일성건설, 벽산, 벽산하고 이제 일성건설을 말씀을 좀 드렸는데 금요일날 어, 좀 이렇게 시세가 나왔습니다. 벽산, 아, 벽산 시세가 좀 나왔기 때문에 어, 좀 더 지켜보도록 할게요. 그 다음에 일성건설 마찬가지로 지금 갭상승해서 어, 시세가 나왔는데 아, 지금 자리에서 이제 뭐 따라가기에는 쉽지가 않죠. 그러니까 금요일날 이 두 종목이 어, 매매를 해서 단기 매매하기도 쉽지가 않았어요. 그죠? 한 번 정도밖에 타이밍이 안 나왔기 때문에 지금은 이제 월요일은 좀 관망을 해서 얘가 어, 좀 더 내려왔을 때 한 이만 천 원 정도 부분에서 지지가 나오는지 한번 좀 봐볼 필요가 있습니다. 벽산도 마찬가지예요. 벽산 얘도 어, 뭐 이런 구간에서 이러한 구간이죠. 어, 사천백 원 정도 사천백 원 정도가 유지를 해줘야 됩니다. 여기가 이탈을 하면은 하락 추세로 이제 바뀌기 때문에 좀 여기 전후로 해서는 내려가지 않았으면은 하는 어, 바람이 좀 있죠. 그리고 나서 디피씨죠. 디피씨 <coughs> 자, 티피씨도 어, 만 팔천오백 원 정도를 좀 유지를 해주면 좋겠다라고 했는데, 일단 음봉이 떠가지고 어, 좀 지켜봐야 합니다. 이제 섣불리 들어갈 필요는 없고, 어, 좀 지켜보면서 이 구간 만 팔천오백 원, 만 팔천 원, 그죠? 요 사이에서 어, 밑꼬리가 달리면서 이런 식으로 또 이렇게 나와주는 그런 흐름을 좀 지켜보도록 할게요. 벽, 어, 티피씨 티피씨까지도 이제 보고, 그 다음에 아, 에이티티엔, 형지 아이엔씨, 동신건설, 프리엠스, 이제 이재명 관련주인데, 어, 지금 이재명 관련주도 돌아가면서 여러가지 종목이 나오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동신건설, 프리엠스, 어, 에이티티엔 같은 경우 좀 하락을 했습니다. 그죠? 에이티티엔 같은 거는 하락을 했는데, 어, 이 종목도 마찬가지로 지금, 어, 금요일날 물량이 좀 나왔기 때문에, 나왔기 때문에 음봉 하나를 더 기다립니다. 오일선이 약간 이탈했을 때가 얘는 그때가 좀 기회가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어요. 이제 차트로 좀 보면은 한 이 정도, 그죠? 이 정도 라인이 좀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한 사만 이천 원 정도, 사만 이천 원 정도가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 한 정도 돼서 여기 한 사만 이천 원까지 좀 봐서 거기에서 이제, 어, 이렇게 지지가 나와야 됩니다. 지지가 나와야지만, 어, 접근을 한번 해볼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동신건설하고 프리엠스, 동신건설, 어, 프리엠스 똑같아요. 이제 윗꼬리가 길고 음봉이 나왔기 때문에 당분간 접근하지 않고, 어, 굉장히 좀 보수적으로 좀 보면서, 어, 하도록 할게요. 지금 금요일날 장이 좀 마감을 하면서 다음 주 종목 선정하는데 굉장히 좀 애매해졌습니다. 그래서 월요일날, 어, 오히려 장 흐름을 보고 나서 접근하시는 게, 어, 더 쉬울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지금 접근을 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셀트리온. 셀트리온이 <clears throat> 어, 양봉 두 개가 나왔기 때문에 괜찮아졌다 라고 말씀을 드렸고, 금요일날 같은 경우는 위에 육십일선이 있기 때문에 한 번은 찍고 내려올 것 같다 말씀을 좀 드렸는데, 어, 마찬가지로 지금 다 내려왔어요. 어, 육십일선 이렇게 내려오고 이십일선 있기 때문에 지금 변동폭이 굉장히 좀 작아진 그런 상태입니다. 어, 그런 상태고, 여기 삼십만, 삼십일만 원 언더, 지금 종가가 삼십만 구천오백 원인데 삼십일만 원 언더에서는 해볼만 자리입니다. 해볼만한 삼십만 원, 삼십만, 삼십일만 원 언더에서는.
그리고 어, 많이 말씀을 좀 드렸는데 여기 삼십만 칠천 원 언더 같은 경우, 전후 같은 경우는 어, 몇 번 공방 단가가 있었던 중요한 자리이기 때문에 여기에서는 어, 뭐 반등의 흐름이 좀 나오지 않을까 아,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셀트리온은 이 정도 가격이면은 어, 삼십만 칠천 원이면은 꽤 괜찮은 어, 그런 공방 단가가 어, 되지 않을까 생각을 좀 하고 있습니다. 여기까지가 지금 어, 금요일날 어, 금요일날 봤던 어, 종목들이고, 그 다음에 어, 그 전까지 끌고 왔던 종목들을 좀 보자면은 여기 우리종금, 에스케이증권, 유안타증권 이렇게 있는데, 제가 그때 말씀드리기로는 양음양 패턴으로 가면서 금요일날 양봉이 나오면 접근을 해볼 수 있는 종목들이다 라고 말씀드렸어요. 여기에서 어, 에스케이증권부터 볼게요. 에스케이증권 아, 밀리고 그렇게 흐름이 좋지 않죠. 그렇기 때문에 접근하지 않습니다. 유안타증권 마찬가지로 음봉이 두 개 떴죠. 얘도 어, 접근하지 않습니다, 지금은. 그리고 어, 우리종금 얘만 금요일날 시세가 나왔어요. 시세가 나왔는데 어, 한 번 더 접근을 어, 해봐서 단타로 얘가 어, 아, 수익이 한번 내줄 수 있는 구간이 나왔거든요, 금요일날. 그리고 나서 오후에 이렇게 무너졌는데 어, 종가를 한번 잡았습니다, 우리종금은. 그래서 마지막으로, 그죠? 월요일날 관심주, 월요일날 우리종금입니다. 우리종금. 우리종금이고, 얘 같은 경우는 아, 요 가격까지도 한번 보는 거예요. 밀리면은 여기까지도 올 수도 있어요. 여기까지 밑에까지 어, 팔백오십 원, 팔백칠십 원 여기까지도 올 수 있는데 어, 이런 자리는 한번 해볼 만한 어, 그런 자리라고 좀 생각을 좀 하고 있습니다. 어, 저는 종가에 들어갔기 때문에 여기 이 라인에 샀거든요. 구백 원. 구백 원에 샀는데, 아, 여기, 여기 이렇게 나누어서 한번 해볼 수가 있고, 이 자리를 이탈을 해서 계속 내려가는 거는 어, 비중을 줄여야 된다. 따라가지 말고 그렇게 말씀을 좀 드릴게요. 우리종금. 그죠? 팔백오십 원을 만약 이탈을 해서 버린다면은 어, 금요일날 종가입니다. 정확하게 말씀을 드려서 여기 요 라인 저가 아, 팔백사십삼 번이네요. 이게 그 동전주기이기 때문에 그 호가 하나하나가 굉장히 큰 어, 역할을 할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정확하게 단가를 좀 봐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종, 종가상 팔백사십삼 원은 어, 손절가입니다. 손절가. 손절가라고 생각하고, 저는 이제 구백 원에 들어가면서 어, 적응을 하면서 매매를 할 거고, 혹시라도 이제 월요일날 신규로 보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어, 무리하게 따라오실 필요는 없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손절가는 팔백사십삼 원이라고 어, 보시면은 될 것 같아요. 증권주 쪽에서는 얘 하나 아, 보도록 할게요. 우리종금이 그때 어, 그 엠엠에이 통해 가지고 증권사를 인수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려가지고 뭐 이렇게 올랐는데, 어, 나머지는 이렇게 별 힘이 없네요. 그리고 자이언트스텝. 자, 자이언트 스텝을 좀 보면은 신규 상장주, 아, 콘텐츠 오티티 관련주인데, 어, 이 알로이스, 그죠? 알로이스는 지금 위에 꼬리가 계속 달리면서 이제 매매, 매도 물량이 계속 그 수익 실현하는 물량이 계속 나오고 있다, 아, 라고 좀 보여지고, 그 다음에 손오공, 손오공도 비슷하죠. 지금 고점 징후를 좀 보여주고 있어요. 그 다음에 케이티에이치, 쇼박스는 움직임이 거의 없고, 거의 없고, 자이언트 스텝이 지금 이틀 조정받고 다시 한번 이 조정받았던 이 고가 이런 부분을 좀 돌파를 해준 겁니다. 여기 돌파해주고 여기 돌파해주고, 그렇기 때문에 조금 강한, 아, 그나마 단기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종가에 들어갔습니다. 종가에 오만 육천 원에 좀 들어왔기 때문에, 어, 만약에 아침에 시작을 했을 때 지금 위에도 지금 꼬리가 달리면서 이런 저항 부분이 보이지 않습니까? 오만 팔천 원대는 물량이 좀 물려 있고, 오만 칠천 원, 오만 팔천 원 두 군데 나누어서, 어, 이렇게 매도가 들어갈 수 있는 그러한 모양이 보여주고 있어요. 그래서 분할로 저기 오만 팔천 원을, 어, 돌파를 해주면은 얘는 좀 더 더 갈 수도 있죠. 확실하게. 뭐 당연한 얘기지만, 그죠? 이렇게 해서 물량을 나누어서, 어, 나가는 걸로 하도록 할게요. 근데 만약에, 어, 여기 오만 사천오백 원 정도가, 아, 이탈을 한다고 하면 손절가라고 볼게요. 고가에 있기 때문에 그냥 정확하게 그냥 자르고 나가겠습니다. 손절가는 오만 사천 원, 오만 팔천 원부터 분할로, 분할로, 어, 수익 실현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자, 나머지는 이제 웹젠.
자, 게임주 중에서 이제 웹젠이 있습니다. 웹젠. 자, 웹젠이 있는데, 어, 일단 한 번 잡고 두 번 잡을 생각으로 지금 접근을 했어요. 월요, 어, 금요일날 많이 올랐기 때문에 보통은 그 다음날 좀 이렇게 붙여가지고 하루 쉬거든요. 그죠? 그 다음날, 아, 셋째 날에 다시 한번 이렇게 올려주는 양음양 패턴을, 어, 목표로 하고 접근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 차로 웹젠을 잡았고 이 차로 떨어지면은 한 사만 칠천 원이죠. 사만 칠천 원 전후로 해서, 어, 잡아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물량을 이틀에 걸쳐서 잡을 생각입니다. 사만 칠천 원. 근데 만약에, 어, 좀 절반 이상 종가가 정, 종가가 여기를 이상으로 이렇게 밀어서 이렇게 마감을 이렇게 해준다. 월요일날 마감이 뭐 이러한 길다란, 아, 길다란 음봉이 떠버린다고 하면은 가지고 있는 물량도 그냥 손절하고, 어, 나가, 나가겠습니다. 이렇게 굳이 미련 갖지 말고, 어, 미련 갖지 말고, 어, 일 차 오늘 사만 팔천사백 원에 일 차로 잡은 거고, 사만 칠천 원 전후로 해서 이렇게 윗꼬리가 달리기 시작을 하면은 그때 한번 다시 이 차 물량을 채워 놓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어, 내가 평소에 백만 원씩 잡는다 아니면 천만 원씩 잡는다고 하면은 뭐 오백, 오백, 오십, 오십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 그 봉의 절반이 넘는 어, 대략적으로 뭐 사만 오천 원이 될 것 같아요. 사만 오천 원 정도가 되는 것 같은데 여기를 그냥, 어, 밀려버린다 라고 하면은 또 이것도 그냥 깔끔하게 손절하고 나가는 걸로 할게요. 왜냐면은 지금, 어, 금요일날 이슈가 있었던 종목이 월요일날 확신이 없어요. 지금 그만큼 종목이 월요일, 그 금요일은 이제 힘이 없었기 때문에 아, 요 정도 그냥 관심 좀 좀 봐주셨으면 그냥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종금, 자이언트스텝, 웹젠 다 손절가를 잡아드렸습니다. 손절가를 보시고 나서 아, 내 거기까지 가격이 오면은 내가 싸게 잡았다고 해가지고 그냥 무조건 들어가시는 게 아니라 어? 그 오히려 그냥 손절가까지 왔으면은 힘이 약하다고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힘이 약하다고 생각을 하셔야 되고, 게임주 중에서 얘를 말씀을 드릴까 말까 했었습니다. 위메이드. 위메이드. 위메이드인데 얘는 지금 여기에서 지금 저항이 생기는 게 맞습니다. 요 정도 라인 육만 원에서. 그리고 어, 최대한 싸게 한번 보셨으면 합니다. 얘는 거의 뭐 게임주라기보다는 오만 오천 원, 오만 오천 원, 어, 오기 전에 한번 기회가 올 것 같은데, 얘는 가상화폐 관련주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뭐 여러가지 이슈가 있어서 잡주처럼 움직일 것 같아요. 잡주처럼 그냥 어, 위험하니까 위험하니까는 이렇게 아, 비중 낮게 해서 한번 보시면 되고, 얘보다 더 잡주처럼 움직일 수 있는 게 조이맥스. 어, 그쵸, 관심주 뜨죠. 벌써 이제 합병 이슈, 엠엠에이 뭐 여러가지 막 썰이 뜨는데, 어, 훨씬 더 길게 움직일 수가 있어요. 흐름을 더 길게 한번 올라왔다가 더 길게 잡아 끌다가 한 번은 이런 식으로 이렇게 움직여 주죠. 이거 마우스가 왜 이러지? 어, 좀 더, 어, 어, 위메이드보다는 잡주처럼 움직일 텐데, 아, 그래도 한번, 어, 이렇게 흐름은 크게, 등락은 크게 나올 수 있을 것 같아서 한번 알려만 좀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얘는, 어, 가격을 말씀드리진 않을 거예요. 얘는, 얘는 가격을 말씀드리진 않을 텐데, 그냥 재미삼아 그냥 한번 눈도장만 찍어 두시고 보세요. 나중에 위메이드 맥스라고 해서 이름이 변경이 될 겁니다. 자, 그래서 <clears throat> 월요일날 관심주는 지금 이렇게 되고요. 여기에 플러스해서 좀 보셔야 되는 거는, 어, 우리, 어, 요 오세훈 관련주죠. 오세훈 관련주만 좀 더 붙여보도록 할게요. 오세훈 관련. 그리고, 어, 건설주가 절대적으로 좀 봐야 되죠. 얘네들은 당연히 따라가는 겁니다. 얘네, 얘네, 얘네가 계속 봐야 되고, 페인트, 시멘트, 시멘트 한번 다시 한번 어, 올라왔었어요. 올라왔었기 때문에, 어, 계속적으로 건설, 어, 재건축 이런 쪽으로는 찾아서, 찾아서 좀 봐주셔야 된다고 말씀을 좀 드릴게요. 일단은 여기까지 하고요. 월요일날 장중의 흐름을 보고 그때 강하게 나오는, 그때 강하게, 그러니까 월요일날 아침 아홉 시 막 이런 식의 그때 강하게 나오진 않을 거예요. 열 시 이후에 좀 이렇게 강하게 올라오는 종목들을 추려서 접근을 어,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월요일날 종가 이후에, 어, 다시 뵙는 걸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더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